사 주년 감사제를 시작합니다. 뭐 작년에도 많이 오셨던 분들이 있는데 감사제를 하면 저희가 할인율이라든지 그리고 뭐 여기서 하는 이벤트라든지 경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아. 자, 안녕하세요. 조로존입니다. 오늘은 몽벨 <laughs> 바로 성남 분당 스퀘어점에 와 있습니다. 이제 오늘 온 이유는 제가 저번에 스페이스 에이트 그 팝업 스토어 행사에 놀러 갔다가 유튜브 영상 없습니다. 예, 사진만 좀 찍고 왔는데 이제 거기서 이 몽벨 분당 스퀘어점 점장님이랑 좀 아이 컨택을 많이 해가지고 오늘 서울에 좀 일정이 있어서 오는 길에 이렇게 한번 들려봤습니다. 일단 매장이 굉장히 커요. 와, 여기 엄청 넓네. 딱 봐도 뭔가 없는 게 없을 것 같다. <laughs> 백패킹 장비, 캠핑 장비, 그리고 의류까지 해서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굉장히 궁금합니다. 빠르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구경 왔습니다. 당기새우네, 당기새우. 자, 이렇게 들어오면 먼저 이쪽은 의류인 것 같아요. 어, 이쪽이랑 이렇게 의류로 되는 것 같고 아무도 없네요. 전세인가요 오늘? <laughs> 그리고 보면 아, 지하를 내려가야 캠핑 장비가 있나 보구나. 자, 딱 우리 점장님이 딱 맞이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놀러 왔습니다 오늘.
아유, 잘 오셨어요.
<laughs> 또 마이크부터 잠시만요. 아, 마이크부터.
네.
네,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저희 몽벨 아웃도어 트레일 공식 트레일 영상 나온 거거든요.
아, 인스타로 사진 많이 봤습니다.
아, 그쵸. 그래서
아, 이렇게 영상까지 만들어가지고, 음, 어, 아, 영상도 고퀄이네.
네. 네. 네, 요거는 또 유튜버 로치캠퍼님이 만들어주신 영상이고.
음, 격식 없이 프리하게 하시죠.
네네, 편안하게 보세요.
<laughs> 저 클라이밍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잘 꾸며놨네, 매장 일단.
네. 네.
아, 이렇게 해서 한번 돌아보시죠.
예, 저쭉 오시면 저쪽이 이제 용품 쪽, 용품 캠핑이라든지 이제 이쪽이고, 반대편에는 이제 액세서리류하고 저희 이제 이월 제품들이라든지 할인하는 제품들.
아, 이제, 음, 좀, 아, 저기 이월 상품 있네.
네.
아, 그리고 배낭도 저쪽에 있고.
네, 배낭 있죠.
어.
백패커들을 위한 장비, 캠퍼들을 위한 장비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느낌이 제가 들어올 때부터 여기는 없는 게 없을 것 같다.
네. 몽벨이라는 브랜드가 안 만드는 게 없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 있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네, 몽벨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그냥.
네.
오, 이렇게. 근데 진짜 제 생각에는 여기 와서 그냥 백패킹 입문해도 될 것 같아. 장비 없는 사람들. 시에라 카포테 다 있네. 이즘, 요즘 이 펜이 잘, 나, 잘 나가지 않나요? 하나씩 다 가지고 있던데, 보면.
어, 요즘에 저희 그 펜을 예전에 뭐 백마도 쓰고 뭐 이런 거 썼는데 얘가 코팅이 진짜 좋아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많이 쓰더라고, 좀 보니까.
네. 코팅이 좋고 이 일반 팬은 좀 야자, 낮아요.
알겠죠?
이게 종류가 두 가지인데 이제 같은 사이즈거든요. 근데 얘는 좀 두껍죠?
음. 두께 차이도 있구나.
네, 그래서 요런 거는 라면 하나 끓일 수 있을 정도. 그냥 우리 후라이팬에도 라면 끓여 먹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딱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뭐 많습니다. 이거 뭘 봐야 할지 모르겠는데?
너무 많아서 사실 매트, 침낭,
<laughs> 예, 이쪽은 이제 매트 쪽 있구나. 발포 매트랑 에어 매트, 침낭이랑 이랬고. 아, 매트도 지금 발포 매트도 종류가 많아 보이는데? 이, 어.
발포 매트가 일반 우리 제일 많이 쓰는 게 서마레스트 뭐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예, 그렇죠. 시라이트 많이 쓰죠.
그게 이제 알값이 이 점 영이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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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거보다 얇은 걸로 일 점 팔짜리, 알값 일 점 팔이고 부피가 얇아요.
음. 음.
그쵸. 보통 이만한데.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저희도 만들었어요.
<laughs> 진짜 다 있네.
네. 요건 알값이 이 점 삼입니다.
프라이팬도 두께가 다르듯이 이제 발포 매트가 두께 다르다.
네.
아.
다 만들어요. 얘네들 필요하다면 다 만드는 친구들이라.
<laughs> 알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에어매트, 어, 씨매트 있고, 아, 이런 식으로 다 디피가 돼 있어서 한번 보고 살 수 있는.
네, 에어매트.
오, 좋네. 이거 자축인가요, 약간?
어, 막, 요건 자충입니다.
음. 역시 일단 몽벨은 제 생각에 색감이 이쁜 것 같아요, 굉장히. 색감이. 음.
몽벨만의 컬러가 있고, 얘네들은 원하시면 플래그십에서 다 누워보시고 써보시고 사실 수가 있어요.
음.
네.
써보고, 알겠습니다. 이쪽이 텐트죠.
이제 텐트.
아, 와, 이쪽 텐. 야, 텐트도 일단 역시 이너 텐트랑 플라이랑 해가지고 조합은 텐트인데, 어, 어, 이 정도.
네. 요게 삼 피예요.
아, 이게 삼 피예요?
네.
그러면 이게 일 피인가?
그거 이 피, 마이티돔.
이 피. 이, 아, 이 피. 아, 이게 마이티돔이구나. 이런 식으로.
여기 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했고, 크, 침낭까지 이렇게.
음.
침낭도 지금 또 친절하게 다 적어놨네. 이엑스피 끝판왕부터 샵 칠도 있습니까? <laughs> 아, 저는 거의 한 이 정도까지만 봐가지고, 어, 이렇게 칠까지 있고, 아, 이게 약간 그 스트레치, 저같이 등치 큰 사람들, 특히나 많이 움직이는 사람들이 이거 엄청 중요하거든요.
네, 이게 약간 거의 혹겹이죠. 네. 아, 안쪽에. 네.
침낭도 다 또 이렇게 돼 있네요. 음, 돼 있고.
네, 다 이렇게 나와 있죠.
오.
저희가 뭐 저희 브랜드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들도 입점이 되어 있어요.
음, 여기 보면 바랑에르돔도 있고 세팅이 다 있네.
네.
이게 저도 한번 둘러보니까 몽벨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 섞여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음, 점수도 있네.
아무, 아무리 몽벨이 다 나온다고 해도 모든 감성을 다 맞출 수는 없어요.
오. <laughs> 어, 아까랑 좀 말이 다른 것 같습니다.
네, 다 나오긴 하는데 모든 감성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아, 또 사람 취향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네.
와, 텐트까지 이렇게. 네. 자, 이게 마이티돔인가요?
요게 마이티돔.
마이티돔. 어, 그리고 스텔라릿지들 있고, 요게 요즘 핫한 유엘 돔.
네, 유엘돔.
아, 요거 하나 사고 싶은데. <laughs> 아, 진짜 저번에 저 그 팝업스토어에서도 진짜 사고 싶었는데 결로 좀 심할 것 같아요.
네. 서, 서자, 네. 아, 결론은 같이 안고 가야 돼요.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안고 가야 돼요. 이게 결로가 없는 상황에는 결로가 없어요.
음,
날씨에. 예, 근데 결로가 있는 상황, 당연히 결로가 있죠.
음. 그렇죠. 또 싱글월이니까.
예.
하, 진짜, 진짜 딱 딱 진짜 가볍고 무게 몇인가요? 엄청 가벼운데 이거 딱 봐도
무게 일 피 기준이 칠백육십 그램대예요.
거의 다이니마 텐트 같은 무게가 나와버리는.
네. 절절반?
<laughs>
<laughs> 보통 어사우트가 이백 그죠?
아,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아, 진짜 이쁘다.
네.
요거는 제가 와이프 한번 결제 다시 올려보고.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 결제를 도울 수 있도록 제가 큰 힘을 한번 보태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텐트도 있고 이쪽 보면 의자도 다 있네.
지금 저희가 원래 헬리녹스랑 니모 의자들이 아마 다 들어와 있었는데 지금 거의 다 판매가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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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그리고 역시 의자가 있으면 테이블도 있어야겠죠.
네. 네.
근데 벌써 여기만 와도 침낭, 매트, 텐트 끝났습니다.
그렇죠. 다 끝나죠.
<laughs> 네, 이제 배낭만 사면 돼요.
조명까지. 네.
바로 갈 수 있어요. 자, 이쪽에도 아, 이 지금 화롯대도 있고 진짜 다 있습니다.
그리고 가다가 식기를 돌려서 뭐 요즘 핫한 배낭들, 저희 작은 배낭들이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음,
좀 액세서리 쪽인데 요런 배낭들, 요건 김고은 씨가 맸던 그 그 시리즈.
그렇죠, 그렇죠. 아, 귀엽다, 귀엽다.
네.
어, 이거 한 십 리터 되나요? 십오 리터? 한 십 리터, 한 십, 음.
보통 십오 리터 정도 돼요.
아, 귀엽네. 아, 우산도 있고. <laughs> 와, 진짜 귀여운 거 많다.
구석구석 찾아보면은 너무 많아요.
아, 이런 파우치들도.
네. 요 파우치 이용해서 샤코슈처럼 만드시는 분도 있어요. 여기 이용해가지고 네, 카라비너 두 개 연결해서 그렇게 만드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음, 이게 끈 매달아가지고. 아, 귀엽다, 귀여워. 진짜. 또 종류도 많네, 이게 파우치가. 이쪽 메쉬 앞쪽에 해가지고 좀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네.
베스트도 있고.
네, 트레일 러닝 하시는 분들.
어, 트레이닝 하는 거.
네.
와.
요거는 낚시용.
어, 아, 이거 낚시용이에요, 또 이거는.
네, 요건 낚시용.
이쪽에는 이제, 이제 백패킹 배낭들.
네.
아.
백패킹, 일상, 뭐 등산.
아니, 몽벨 배낭 종류가 이렇게 많았습니까? <laughs> 어, 진짜 많네.
어, 종류가 엄청 많죠.
와.
엄청 많아요.
네.
자, 네.
사실 저는 몽벨 배낭을 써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진짜. 종류 진짜 많다.
기본적으로 보통 요즘에는 이제 다이니마 배낭 많이 쓰시기도 하고 롤탑 많이 쓰시긴 하는데,
그, 그러죠, 그러죠. 경량으로 가니까. 근데 이런 것도 경량일 것 같은데, 굉장히.
그래도 이제 뭐 이제 타 브랜드, 원래 배낭 나오던 브랜드에 비해서 가벼워요.
예, 사십 리터대. 음. 그러죠. 뒤에 지금 무거운 친구들 있는데.
어, 이 친구들이야 뭐. 네.
<laughs> 그래도 또 이게 또 매력이 있습니다, 또.
전통파죠.
예, 이렇게 미스터렌치 배낭들도 있고.
네.
아, 근데 몽벨 배낭이 진짜 이렇게 진짜 많구나.
엄청 많아요.
진짜 이렇게 리터가 뭐 큰 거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쵸.
음.
보통 저희 뭐 백 리터까지 다 나와요.
예. 이런 거 여성분들이 많이 매겠네, 느낌이. 아, 이것도 예쁘다. 어.
요게 이제 경량 버전으로 나온 거예요.
음, 딱 재질이.
네. 네, 다.
이런 거는 약간 나무까지 조심해야겠습니다.
아, 그쵸, 그쵸.
<laughs>
네.
네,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 이렇게 몽벨 배낭도 많고, 여기 좀 그 위에는 형들도 걸려 있고.
그쵸, 형들.
<laughs> 어, 여기 이제 신발도 있네요. 아.
이 유명한 샌들이죠, 몽벨. 네.
음.
사곤, 라곤, 뭐 슬립온.
굉장히 편해 보이는데?
일단 얘는 갖고 다니기가 좋아요.
음. 음.
우리 이제 막 일반 크록스나 이런 거 달고 다녀야 되는데 패킹할 때 그냥 이렇게 하면은 정말 납작하게 갖고 다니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이거 좋네. 약간 여름에 갖고 다니게.
네. 갖고 다니기가 좋아요.
두께감도 좀 있네요.
어, 예.
어.
요번에 새로 나온 이십오 년도 판은 발판이 달라졌어요. 이렇게 좀 더 그립감도 좋아지고 바뀌었습니다.
음. 아, 이제는 등산화까지 이렇게.
예, 이제 뭐 알트라라든지 아솔로라든지 이제 몽벨 제품 이렇게 있고, 예전에 호카도 들어와 있었는데 지금은 호카는 안 나오고요.
아. 음. 오. 야, 이렇게 진짜 엄청 많네요. <laughs> 와, 몽벨 종류 진짜 많구나.
엄청 많아요.
신발도 이렇게 등산화까지 해가지고 엄청 많구나. 지금 보시면 화면이 꽉 차요. 와. 의류 쪽.
이쪽에는 의류 쪽, 저희 이제 고어텍스 의류가 지금 단종이 되는 모델들은 사십 퍼센트를 해요.
아. 음. 아, 위에 보시면 사십 퍼센트입니다.
예.
예.
근데 물론 이게 단종이 되는 거 다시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새로운 재질과 새로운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새로운 모델이 나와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요 이제 제품들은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
음. 어, 이거 이쁜데 엄청? 이것도 밑에도 보면.
네, 요게 이제 그 유명한 스톤크루죠.
음. 음.
네.
그럼 여기는 이월 상품들이 이제 모이는 건가요?
그쵸.
이쪽에서? 아, 그러면 아까 올라와서는 좀 약간 신제품들.
네, 신제품들.
아, 있고, 이쪽에 이월 있고.
네. 이제 보통 이십 퍼센트에서 지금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제품들이 있고, 네, 요거는 이제 할인하는 배낭.
음. 음. 아, 여기도 이렇게 배낭까지 어, 할인하는 제품들도.
네.
이게 좀 보기 좋겠네. 할인하는 제품들 모아가지고 있으면.
그쵸.
음.
고르기도 편하시고, 네, 저희가 많이 스탁을 해놓는 편이라 직접 가지고 오셔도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지금 여기 보다가 살짝 쓱 봤는데, 아니, 몽벨 스틱도 있었어?
스틱도 있죠. 속옷도 있고 스틱도 있고.
<laughs> 저 진짜, 와, 종류 많네. 아, 제가 몽벨 제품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잘 모를 수 있는데, 와, 종류 진짜 많구나.
아, 아, 네네네. 거의 저희 매장 안에 들어와 있는 종류만 치면 한 만 칠천 가지 정도 돼요. 이게 작은 소품까지 다 하면, 사이즈까지 다 나눠서.
와, 하긴 약간 그 또 몽벨은 약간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굉장히 귀여운 게 많아가지고, 하, 예, 예, 모자류도 있고.
네, 네, 네. 특히 요즘에 저희는 이제 모자류들이 좀 많이 핫하고.
그러니까 몽벨 하면 뭐 백패킹을 떠나서 의류나 이런 것까지 다.
다, 그쵸.
그리고 저도 예, 의류 있습니다.
아, 예, 예. <laughs> 그 조로존 옆에 있으니까 제가 되게, 되게 이렇게, 이렇게, 원래 사이즈 차이는 있긴 한데, <laughs> 저 투, 투엑스 라지, 저 라지, 예, 두 사이즈, 네, 두 단계 차이.
몇 살 보이가요? 아, <laughs> 맞습니다. 백십입니다. 아, 두 단계, 두 단계 차이 나네. 예. 백패킹 입문하신 분들 와서도 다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음,
그쵸. 보통 이제 제 지인들이나 뭐 지인의 뭐 주변 사람들이나 오시면 소개를 시켜줘요.
음, 음, 음.
야, 나 지금 백패킹 처음 할 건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일단 분당 가봐.
아, 그런 느낌으로.
예, 예, 분당 가서 점장님 찾아. 그럼 해줘. 예.
오.
그러면 다 하나씩 제가 맞춰드려요.
일단, 일단 영상을 한번 보면서 들어오면 이렇게 백패킹 다닌다 해가지고.
네. 네. 자, 백패킹 어떤 백패킹을 하고 싶어요?
<laughs> 어, 어, 음, 음, 음.
라이트하게 하고 싶어요? 아니면 뭐 하드하게 하고 싶어요? 어딜 가고 싶어요? 다 물어보고 해요. 네.
일단 이쪽으로 전문가시니까 제 생각에는 오면 약간 상담까지 해주는.
그쵸?
<laughs> 어, 음, 음.
아, 나는 너무나 하드한 뭐 백패킹 힘들어 라고 하면 이제 조금 더 장비를 좀 라이트하게 좀 바꿔드린다거나, 뭐 나중엔 뭐 해외도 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아예 조금 더 하이엔드로 맞춰드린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맞춰드리죠.
그렇죠. 음. 근데 제 생각에는 이제 그 라이트 얘기 나왔으니까 가장 큰 경량은 체중을 줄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래도 제가 두 사이즈는 가벼우니까.
<laughs>
네.
제가 그게 요즘 힘들어가지고 살이 쪄가지고 진짜 빡센데, 그래도 보니까 몽벨 제품은 다 가벼운 것 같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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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건 자체가 light and fast니까 좀 가볍고 빠르게, 요게 이제 슬로건이에요.
음, 음.
최대한 그 엄청난 금액대에 높아지는 제품이 아니라 적정선에서 최대한 가볍게 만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가성비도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슬슬 저는 와이프한테 카톡을 해봐야 되는데.
아, 그거 제가 도와드린다고 했잖아요, 아까.
<laughs> 어, 뭐 혹시 뭐 하실 말씀 있으시죠?
네. 유월 이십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저희 몽벨 플래그십, 저희가 오픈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이에요.
음.
오월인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잖아요.
네.
사 주년 차란 말이에요. 네.
아.
사 주년 감사제를 시작합니다. 뭐 작년에도 많이 오셨던 분들이 있는데, 감사제를 하면 저희가 할인율이라든지 그리고 뭐 여기서 하는 이벤트라든지 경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아.
그래서 그날만큼은 정말 괜찮은 아이템들을 마구마구 쓸어갈 수 있는 날이 돼요.
아. 딱 삼 일 동안인가요? 이십 일.
삼 일만 해요.
아, 그때 올 걸 그랬네.
네. 삼 일만.
<laughs> 전 좀 빨리 와가지고, 아.
네. 그때 이제 허락받고 오시면 되는 거죠.
아, 너무 멉니다. 저 광주에서 와가지고.
아, 전라도.
<laughs> 예.
네.
와, 이거 근데 진짜 이 영상 보시고 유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오셔서 진짜 쓸어가라.
어, 이거 담아가세요.
응.
지금 그 영상들 뭐 블로그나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요 앞에 줄이 계산줄이 한 사오십 미터 서요.
응. 예. 아, 그렇게 할인될 때는.
네.
아, 그럼 좀 빨리 와야겠네, 그것도.
어, 그래서
무조건 이십 일에 와야겠다, 일단은. 좀 핫한 아이템들은 딱.
그쵸. 아이템이 빨리 빠져요.
아.
그리고 이제 뭐 추가 할인 제품도 있지만 특가 상품들도 있어요.
음.
특가 상품은 좀, 어, 조금 더 이월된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은 팔십 퍼센트까지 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음. 와. 팔십 퍼센트?
네.
잠시만.
뭐 팔십 퍼센트면은 십만, 십만 원짜리 이만 원인 거죠.
<laughs> 팔십 퍼센트 허락 안 받아도 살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근데 지금 여러분들 전혀 광고가 아니에요. 저는 진짜 놀러 왔다가 뭐 자연스럽게 영상 찍으러 왔는데 아무튼 덕분에 구경도 잘하고.
네.
아니, 구경 더 해야 돼, 저는.
네.
아직 이제 시작이어서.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아까 제가 왔는데 아, 영상 좀 찍어 막 옷을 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어. 네.
이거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아이템인데
한번 일어, 일어서 주세요. 뭔가, 오. 어울린다, 어울린다.
이게 이제 멜빵 바지죠.
어, 오, 귀엽. 어.
근데 요게 소재 자체가 난연 소재예요, 난연. 그러니까 불이 튀어도 불똥이 이제 구멍 안 나는, 불이 안 붙어요.
음. 그리고, 오.
그래서 캠핑웨어로 너무 입을 수 있고, 이게 평상시에도 그냥 캐주얼틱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약간 쇼핑몰 느낌이라 그러네.
네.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이거. 와.
제가 이거, 이거를 너무, 네, 이거 판매하는 거예요.
판매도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아. 어? 색상도 많을 것 같아요.
색상 두 가지 나와요.
아, 별로 없네. 두 가지밖에 없네.
네. 근데 이게 브라운 컬러하고 이 컬러인데, 저는 이 컬러가 아무래도 데님의 느낌이 좀 나기도 하고.
음.
네.
탐나는데 사이즈가 아까 라지?
어, 어, 엑스라지 충분하실 것 같아요.
아, 아, 네.
네.
훔쳐가려고요.
아, 아니. 그, 안, 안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마무리 하시죠. 아, 또 커피도 한 잔 주셔가지고 전 커피 한 잔 하고 한 바퀴 또 한 바퀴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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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둘러보시고 이거 허락받으실 거 이제 다 <laughs> 적으신 다음에 저한테 주시면 제가 한번 이렇게 싹 해서 허락에 힘을 좀 더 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